그냥 저분들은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이잖아요.
치료.
예.
어떤 치료가 필요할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중독돼 있는 거예요.
어.
이게 그 <clears throat> 조너선 하이, 어, 하이트의 그 책 있지 않습니까? 바른 마음.
음.
그거 읽으면은 이렇게 그 정치 성향을 분석하면서 굉장히 극단에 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어 이게 마약하는 것처럼 도파민, 예, 도파민 나오는데 그거를 cocaine 뭐 이런 저 마약의 마약 성분에 유사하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음. 도파민. 아. 마약 성분과 유사하다? 음.
그러니까 저럼으로써 이제 본인들이 이제 희열을 느끼고 무슨 이제 정신 착란 같은 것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기쁨을 만끽하고 있는 분들이 이제 병원에 가서 치료가 필요한 분들인데 어 어쨌든 간에 저런 분들이 계속 판을 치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는 안타깝긴 하지만 저는 박 실장님이 말씀하셨던 그 침묵하고 있는 보수 진영의 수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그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만은 하여튼 요번 전당대회에서 나오고 있는 각 후보들의 얘기들을 들어보면 특히 어 방탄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어 당분간은 당분간은 그 기간이 어 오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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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위기가 오면 당연히 위기가 오겠죠.
음.
김문수 후보가 만약 당대표가 된다. 극우의 길을 걷다가 위기가 올 텐데 문제는 지도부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많은 분들이 그때 되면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제가 볼 때 김문수 후보가 만약 당대표가 된다?
음.
절대 어떤 위기가 와도 지방선거를 참패해도 물러나지 않습니다. 이 년의 임기를 꽉꽉 채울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국민의힘은 그냥 이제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은 신당을 만드는 게 나을 정도죠.
음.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연대해서 많은 목소리를 내야 돼요.
음.
근데 뭐 지금 후보들만 아주 이제 파편적인 목소리가 나오고 다수의 의원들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는 참 심각한 문제라고 봐요.
음.